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팔 교민분들과 함께 네팔 전통 음식을 만들어서 나누어 먹고 네팔 민속춤을 배웠습니다. 여주 네팔 교민에는 매년 이맘때쯤 함께 모여 서로의 안부를 묻고 전통 음식을 만들어 먹었습니다. 얼마 전 초복이 지나갔는데요. 무더운 여름, 고국을 떠나 여주에서 열심히 생활하고 계신 네팔 교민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여러분도 무더운 여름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래요. 음으로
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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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<머래>